블렌딩 우유 먹다가 일반 우유 먹으면 밍밍한 것 같아.
어, 맞아.
빈 느낌?
어, 완전히 다르네? 음.
완전 라떼 맛집 등극. 그죠?
그러니까요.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우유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왔는데 보기에는 그냥 다 똑같죠? 차이를 모르시겠죠? 일단 맛을 한번 보실래요? 이게 일반 우유랑 어떻게 다른지. 좀 보통 우유랑 달라요?
보통 우유 같은데.
맞아요. <laughs> 그거 보통 우유예요.
<laughs> 아, 그래요?
이거를 드셔보셨으니까 요걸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음, 확실히.
차이가 느껴져요? 음.
네. 약간 파스퇴르 우유 느낌, 그런 느낌 아시죠?
특정 브랜드는 언급해 주지 <laughs> 말아주세요.
아, 그래요?
약간 파스퇴르 우유 느낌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뭔가 좀 묵직하고 막 그렇다는 느낌이죠.
네.
우리가 그동안 우유를 어떻게든 변화를 해서 라떼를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여러 번 시도를 했었잖아요.
네.
가장 흔한 방법이 생크림을 넣거나 연유를 넣거나 뭐 분유를 넣거나 아니면 곡물들을 넣어서 숙성을 시키는 방법 등등등이 있는데, 근데 저는 아무래도 우유에 이렇게 다른 것들이 들어가면 좀 이질감이 드는 게 사실이더라고요. 뭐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것도 맛있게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렇다면 라떼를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다른 걸 넣지 않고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뭐 에스프레소를 라떼용으로 맛있게 추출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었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동결 농축 우유, 그것도 이제 다른 게 들어가는 게 아니죠. 이제 우유로만 만드는 건데 뭔가 조금 더 묵직한 그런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 만드는 게 쉽지 않다 보니까 카페에서 활용하기 어렵다 이런 댓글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카페에서도 활용하기 좋고 만들기도 너무 편하면서 라떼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우유 블렌딩. 우유를 섞는 거죠. 섞어서 만드는 건데, 그래서 오늘 우유 세 가지를 준비를 했거든요. 짠. 이 세 가지 종류를 준비한 이유가 이 세 가지의 특성이 너무나 달라요. 여러분들 입맛과 취향에 따라서 섞는 비율을 조절하실 수도 있게 우유가 어떻게 다른지를 살짝 설명을 해주고, 왜냐면 이게 왜 다른지는 알아야 어떻게 섞어야 되겠다는 그런 감이 오잖아요. 이건 보통 우리가 흔히 카페에서 쓰는 그냥 일반 보통 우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락토프리 우유죠. 그리고 얘는 저지 우유입니다. 이제 우유를 볼 때 맛에 가장 차이를 두는 요소가 있는데 바로 지방이죠. 이 매일 우유는 이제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게 일반 우유는 보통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이게 좀 브랜드마다 달라요. 서울 우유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되고 이 매일 우유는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지방이 우유의 좀 풍미와 고소한 맛을 결정하기도 하고, 보통 대부분 라떼로 먹었을 때 이게 커피의 쓴맛을 좀 잡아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이 락토프리 우유는 지방이 삼 점 팔입니다. 락토프리 우유라서 지방이 삼 점 팔인 것이 아니라 보통 일반 우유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브랜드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고요. 락토프리 우유 하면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쉽게 얘기하자면 이제 유당이라는 게 우리 뱃속에 들어가면은 락타아제라는 효소가 나와서 이거 분해를 해야 되는데, 락타아제라는 효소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유당불내증이 생기기 마련이라서 이제 유당이라는 걸 먼저 분리를 해놓은 우유예요. 이당인 어쨌든 유당을 분리했기 때문에 단당이 돼서 더 달게 느껴지는 그런 우유가 바로 락토프리 우유죠. 이걸 좀 자세하게 더 알고 싶다 하시면은 예전에 락토프리로 동결농축 우유 한 거 영상 있거든요. 그 영상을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뭐 이게 뭐 주된 내용은 아니니까 이 정도로만 설명할게요.
덴마크 락토프리 말고 다른 락토프리도 있는 거죠?
서울우유도 있고 매일우유도 있고 뭐 브랜드마다 다른데, 락토프리도 이렇게 유당을 분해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덴마크나 뭐 서울우유처럼 효소를 넣어서 분해를 시키는 게 있어요. 분해만 됐기 때문에 우유에 남아있겠죠. 그래서 단맛을 잘 느낄 수가 있는데, 매일 우유 같은 경우에는 필터로 유당을 제거해버려요. 단맛이 없죠. 근데 제가 덴마크를 준비한 이유가 제일 단 것 같아요. 이거 좀 너무 달어, 진짜 인간적으로. <laughs> 저는 우유를 좋아해서 집에서도 흰 우유를 막 잘 마시는데 얘는 그냥 흰 우유만으로 못 먹겠어요. 너무 달아서. 그 정도로 답니다. 그렇지만 오늘 갖고 나온 이유는 블렌딩 했을 때 그 단맛이 좀 필요해서 갖고 나왔어요. 저지 우유는 지방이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그냥 일반 이런 우유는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저지 우유는 점 오에서 육 퍼센트 이렇게 브랜드마다 좀 다르지만 그게 높아요. 단백질의 차이도 있는데요. 저지 우유는 단백질이 삼 점 팔 퍼센트로 다른 애들보다 높다. 삼 퍼센트고요. 일반 매일우유도 단백질이 삼 퍼센트입니다. 이 저지 우유에 대해서는 저지방 우유가 왜 지방 함량이 높냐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헷갈릴만 해요. 왜냐면 저지 우유니까 저지방 우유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오히려 반대입니다. 저지 우유가 지방 함량이 더 높아요.
헷갈릴 수 있겠다, 진짜.
예, 이름이 하필 저지라서. 그럼 맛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에 대한, 일반 우유는 깔끔하고 가벼운 맛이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 상대적인 거예요. 그냥 일반 우유 먹고도 굉장히 고소하고 묵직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거고요. 락토프리는 아까도 설명한 것처럼 은은한 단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지 우유는 어떤 맛이 좀 강할까요?
고소한 맛?
맞아요. 진한 풍미와 고소한 맛. 이게 지방 함량이 높다 보니까 진한 풍미와 고소한 맛이 있고 질감도 다르겠죠. 우리가 지방 함량이 높은 생크림을 먹으면 굉장히 크리미하고 묵직하잖아요. 우유지만 지방 함량이 높아서 그런 맛이 나고요.
누더기 같이.
<laughs> 그렇지만 요 두 녀석은 사실 질감의 차이는 없어요. 이게 뭐 유당만 제거를 한 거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질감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두 개는 질감의 차이는 별로 없다. 요 락토프리 사용하면 약 시럽이나 설탕이 없어도 좀 단맛을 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잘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요거는 뭐 맛이랑 비슷한데 이제 바디감과 고소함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덴마크나 아니면은 저 저지나 그냥 거기에 라떼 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일반 우유.
네. 이거 하나예요?
네, 하나.
아, 요거 하나에? <laughs> 아니요, 화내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일반 우- 라떼보다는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요?
이게 밸런스가 깨져서 이걸로 라떼를 만들었을 때는 너무 단맛만 강조돼서 물리는 그런 느낌이 있고, 이 저지 우유는 지방 함량이 높으면은 커피의 약간 산미 표현이 잘 안 되기도 하고 커피의 그런 쓴맛도 좀 이렇게 잡아버려요. 진한 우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어울릴 수도 있지만 이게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우유 맛이 강하다, 좀 무겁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정답은 아니고 취향 차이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어느 정도 밸런스가 딱 좋게 단맛도 강조를 하면서 바디감과 풍미와 고소함까지 잡을 수 있는 요 두 가지를 섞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아까 드셔보셨던 우유가 바로 요거 두 개를 오 대 오로 섞은 거예요.
네. 어,
약간 좀 달기도 하면서 좀 묵직한 그런 느낌 못 받으셨어요?
파스타를
<laughs> <laughs> 그럼 파스퇴 우유를 쓰지. <laughs> 근데 뭐 락토프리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 저지 우유가 뭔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소의 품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먹는 요런 우유는 이제 우리가 그 홀스타인이라고 해서 얼룩소인데 저지 품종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얘예요, 얘. 얘, 얘, 얘.
사슴인 줄 알았어요.
그죠? 되게 귀엽죠?
네.
그리고 좀 누렇죠? 요 녀석이 생산한 우유가 저지 우유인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이걸 찾아보려고 제가 국립축산과학원에 들어가서 좀 자료를 뽑아봤거든요. <laughs> 영농기술정보 보시면 저지종 우유의 유지방 사 점 팔팔이 홀스타인 우유보다 높다. 홀스타인은 이제 삼 점 사오. 브랜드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여기서 이제 테스트했을 때 이게 좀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홀스타인 소보다 체중이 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유도 생산이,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그 여기 영농기술정보에 <laughs> 있는 사진.
너무 사슴이 작아요.
아, 내가 이거를 이거 뽑아보면서 아, 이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너무 이게 뒤처지는 거 아닌가.
어, 진짜 아기 같은데요?
뭐 아기 정도까지, 야 얘는 아기죠.
얘는 아기네.
송아지. 송아지고 이제 좀 이렇게 컸을 때 조금 작죠.
어.
체중까지 가져와 봤어요. 보면은 이제 이십사 개월 된 소가 저지종은 사백삼십오, 홀스타인종은 오백오십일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이게 몸집이 차이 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유 생산량도 다르다고 해요. 홀스타인종이 하루에 삼십 킬로그램를 생산하면 저지는 이십 킬로그램 정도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생산을 많이 하되 지방이 조금 적은, 질보다 양, 그리고 저지는 양보다 질, 품종 차이가 이렇게 있다. 요 정도만 알고 계셔도 아, 왜 저지가 이렇게 지방이 높고 고소하고 풍미가 있고 맛있구나라는 걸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더 비싸죠?
비싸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이 만들기 굉장히 쉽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일반 우유, 뭐 락토프리 우유, 저지 우유 세 개를 매장에서 또 활용을 해야 된다는 것도 좀 번거롭기도 하고, 비용적인 측면에서 락토프리나 저지 우유는 좀 더 비싸서 단가는 조금 올라갈 수 있다. 이 정도는 이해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저는 이거를 오 대 오로 섞었어요. 우리 카페에서 이제 활용하기 나름이겠죠. 단맛보다는 묵직한 질감, 플랫 화이트처럼 이제 우유가 좀 조금 들어간 커피를 할 때 저지 칠, 락토프리 삼 이런 정도로 섞으면 조금 더 묵직한 그런 풍미 있는 커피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아 우리는 조금 더 단맛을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락토프리를 한 칠, 저지를 삼 이런 식으로 좀 변형해서 블렌딩해도 되겠죠. 실제로 라떼를 만들어 볼 건데 일단은 원두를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하나는 견과류나 다크 초콜릿 느낌이 나는 고소한 원두, 하나는 에티오피아 백 퍼센트인데 지원 등급에 좀 높은 등급만 사용한 그런 녀석이라서 진짜 오렌지 캔디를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원두예요. 일단 샷을 다 뽑아봤고요. 이게 일반 우유에 브라운 블렌드랑 오렌지 블렌드 피고요. 여기는 이제 블렌딩 우유 브라운, 블렌딩 우유 오렌지 원두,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같이 먹어볼까요?
먹으라. 네.
어, 완전히 다르네. 음.
어, 오렌지 되게 맛있다.
되게 빠른 속도로 제대로 추출한 것도 아니고 막 뽑았거든요, 사실.
와, 이거 그냥 팡팡 터지는데 과일이.
응,
음.
그치?
진짜.
블렌딩, 블렌딩 우유랑 만나니까.
네.
근데 확실히 그 끝맛에 쓴맛이 좀 잡히는 것 같아요, 블렌딩이.
음.
근데 확실히 블렌딩 우유 먹다가 일반 우유 먹으면 저는 좀 밍밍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일반 우유가 약간 빈 느낌?
전 브라운이 더
드라마틱하게 다른 것 같아요.
요게 제일 맛있다는 거죠. 블렌딩의 브라운 원두, 블렌딩 우유.
저는 오렌지. 네, 블렌딩 우유인데 오렌지가 너무 <laughs> 맛있어요.
<laughs>
블렌딩 브라운이 진짜 무슨 약간 시럽 넣은 것 같아. 고소하면서도 달큰해가지고 저도 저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브라운 자체가 제가 아까 원두를 설명해 드렸을 때 단맛이 좋은 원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단맛이 더 강조가 되니까 약간 고소한 계열의 원두는 약간 좀 쌉쌀한 맛이 있는데 그걸 좀 이렇게 감싸주면서 단맛을 강조해줘서 이것도 되게 맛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맛있는 것 같아요.
블렌딩 오렌지?
제가 원래 라떼를 약간 이렇게 산미가 있고 과일향이 강한 거를 라떼로 먹는 걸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 오렌지 느낌의 단맛이 추가되니까 진짜 뭔가 그런 잘 익은 과일 먹는 느낌? 어, 맛있다.
음.
과일이 너무 팡팡 터지는 것 같아요.
터진다는 표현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이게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예전에 농축우유는 아 이거 카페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까 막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이거는 그냥 너무 쉽잖아요. 두 개 섞으면 됩니다. <laughs> 완전 다른 라떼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라떼 맛집 등극.
너무 맛있다. 우유 빨리 주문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맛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게 사실 척스가 제가 만든 원두잖아요. 제가 이거를 그 에티오피아 농장까지 갔다 왔어요. 직접 생산한 걸 보고 생두 상태를 확인하고 만든 커피거든요. 그거 영상 한번 보시면 재밌어요. 그거 지금 영상 막 조회수 장난 아니지 않나? <laughs> 지금. 커피, 커픽처스, 커픽처스.